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삼단논법과 명제의 추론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전 문제를 보면서 한번 해볼게요. 1번 A, B, C, D 4명의 학생에 대하여 다음이 모두 참일 때 4학생 중 반지를 낀 학생을 모두 우리가 고르시오. 가조건 A, B, C, D 중 2명이 반지를 끼웠어요. 그쵸? 근데 이제 나조건 A가 반지를 끼웠으면 C도 끼웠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다음에 다조건 D가 끼지 않았으면 B도 끼지 않았다라고 했기 때문에 대우를 써서 B가 끼면 D도 우리가 꼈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라조건도 마찬가지로 대우를 써서 D가 끼면 A가 꼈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한 줄로 써버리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죠? 다랑 라를 보면 B, D에서 A로 이렇게 가고 가, 나 조건에 의하여 A에서 C로 이렇게 우리가 가는 걸로 우리가 표현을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만약 B가 꼈다라고 하면 D도 꼈고 D가 끼면 A도 끼고 C가 꼈기 때문에 B가 끼면 다 꼈기 때문에 가조건을 만족하지가 않고요. 만약 D가 껴버리면 어떻게 되죠? A도 끼고 C가 끼기 때문에 세 학생이 꼈겠죠? 그러면은 또 가조건을 만족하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A가 끼고 C가 우리가 껴야, 그쵸? 두 명만 반지를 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된다? A와 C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두 번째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A, B, C, D 4장의 카드에서 클로버, 스페이드, 하트 무늬 중에 어느 하나가 그려져 있다. 다음은 카드 무늬에 대한 정보이다. 두 명은 클로버 무늬가 같고요. 그 다음에 다른 한 장은 스페이드, 나머지 한 장은 하트다. 그쵸? 우리가 클로버로 그냥 별로 이렇게 표현해 보고요. 스페이드는 이렇게 하고요. 하트는 동글뱅이로 이렇게 우리가 한번 써볼게요. 그 다음에 우리가 문제를 하나씩 해보면 되겠죠. A는 여기다가 써볼까요? A, B, C, D가 있다. 맞습니까? A는 다른 세 장과 무늬가 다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쵸? 그러면 얘가 A가 될 수 있는 건 뭐가 되죠? 네모 아니면 우리가 동글뱅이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쵸? 그래야지만 우리가 말이 되겠죠. 만약 별이라고 하면 B, C, D 중에 또 하나가 별이 있기 때문에 세 장과 무늬가 다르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 그쵸? 그 다음에 다조건 B와 D는 무늬가 다르다 이렇게 돼 있어요. 만약 얘가 네모라고 해주면 얘는 별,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돼야 되죠? 동글뱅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아니면 동글뱅이 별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쵸? 그 다음에 C와 D는 무늬가 다르다라고 했어요. 그쵸? 우리가 그러면 여기서 남는 게 뭐가 됩니까? 여기는 별 이렇게 우리가 돼야 되고 여기서도 뭐가 돼야 되죠? 별 이렇게 우리가 돼야 되겠죠. 그쵸? 그럼 C와 D가 무늬가 다를 수는 얘는 없기 때문에 맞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고요. 만약 동글뱅이였을 때는 어떻게 되죠? 다조건에 의하면 B와 D가 무늬가 다르다라고 했어요. 그쵸? 그러면 B와 D가 무늬가 다르려면 별표, 네모 또는 네모 뭐가 돼야 된다? 별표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 여기에 들어갈 건 별표고요. 여기다 들어갈 건 별표 이렇게 돼야 되는데 C와 D가 무늬가 다르다고 했기 때문에 얘도 될 수가 없겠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두 가지 케이스가 나왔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럼 A의 무늬는 스페이드 또는 하트이다. 네모 아니면 동글뱅이다. 그래서 맞고요. B의 무늬는 클로바다. 그쵸? 그래서 B의 무늬는 무조건 클로바로 다 나왔고요. C의 무늬는 뭐다? 스페이드가 아니다. 그쵸? 스페이드가 나오지가 않았죠. 그쵸? 우리가 다 클로바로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얘도 맞네요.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다? 5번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논리적인 사고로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3번도 우리가 같은 논리거든요. 3번은 여러분들한테 맡겨보고요. 4번도 같은 논리니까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5번으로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죠. 다음 세 학생이 수업이 끝난 후 학원, 서점, 독서실 중 각각 서로 다른 장소에 갔다 와서 다음 같은 말을 하였다. 그쵸? 그래서 지선, 수진, 준호가 있고요. 위에 세 학생 말 중 하나만 참일 때 학원, 서점, 독서실을 간 순서대로 우리가 얘기를 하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요걸로 케이스를 나눠보는 겁니다. 첫 번째 케이스, 여기가 맞고 참이라고 말했고 틀리고 틀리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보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틀리고 맞고 틀리고, 세 번째 틀리고 틀리고 맞고 이렇게 우리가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먼저 지선부터 해볼까요? 나는 학원에 갔다. 얘가 맞아요. 그럼 여기 학원에 가는 거 지선이고, 그 다음에 수진이 보면 나는 학원에 가지 않았다. 그럼 수진이는 학원에 가지 않았다는 게 틀렸기 때문에 수진이도 학원에 가야 되겠죠. 그럼 지선이와 수진이가 학원에 갔다는 거기 때문에 이 첫 번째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될 수가 없겠구나. 그쵸? 두 번째, 나는 학원에 갔다. 그럼 지선이는 학원에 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럼 지선이가 갈 수 있는 건 서점 또는 독서실이 되겠고요. 그쵸? 그래서 여기 지선, 얘 아니면 지선이는 얘가 되겠죠. 먼저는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고, 두 번째 수진, 나는 학원에 가지 않았다. 그럼 학원에 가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수진이도 여기에 우리가 이렇게 갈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요. 나는 서점에 가지 않았다. 그쵸? 이게 틀렸기 때문에 서점에 간 애는 누구입니까? 준호가 이렇게 우리가 가야 되겠죠. 그쵸? 준호는 여기 확정인데 지수와 수진이가 독서실에 둘 중에 한 명만 확정돼야 되는데 둘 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얘도 된다 안 된다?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얘도 얘기할 수가 없겠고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우리가 그래서 들어가 볼게요. 나는 학원에 갔다가 틀렸기 때문에 지선이는 서점 또는 독서실에 갔고요. 수진이는 나는 학원에 가지 않았다가 틀렸기 때문에 수진이는 어디를 갔다? 학원에 갔다. 그래서 학원에 확정이다. 수진이 확정. 그 다음에 준호, 나는 서점에 가지 않았다. 그러면 서점에 가지 않았으면 준호는 어디를 간 거죠? 우리가 독서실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준호 독서실로 확정. 그러면 우리가 서점에 가는 건 누구다? 아, 지선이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쵸? 아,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따져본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논리대로 풀어본다. 그러면 학원에 간 건 누구다? 수진이. 서점에 간 건 지선이. 독서실에 가는 건 누구다? 준호다. 이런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5번 이렇게 해봤고요. 6번도 같은 논리입니다. 그리고 7번도 같은 논리인데요. 7번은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섬에 사는 사람들은 오직 진실말을 말하고 Q섬에 사는 사람들은 오직 거짓말을 얘기한다. 이 두 섬으로부터 온 세 사람 ABC가 있다. AB는 다음같이 말하였다. ABC가 있는데요. 그쵸? A, B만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모두 Q섬에서 왔다. 얘가 만약 A라고 얘기한 게 Q섬에서 온 게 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할 수가 있죠? Q섬에서 사는 사람들은 오직 거짓말을 하는데 이 논리에 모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얘는 아니구나. 그럼 Q섬에서 왔다는 말 자체가 뭐가 된다? 거짓이다 라는 얘기를 우리는 할 수가 있겠죠. 그쵸? 우리는 모두 Q섬에서 왔다라는 것은 우리가 뭐가 된다? 거짓이라고 우리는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쵸? 아, 그래서 A는 Q섬에서 왔고 얘는 아무튼 말을 거짓으로 했다. 모두 Q섬에서 온 게 아니다. 그쵸? 그러면은 Q섬에서 오지 않은 사람이 있다라는 얘기죠. 그럼 P섬에서 온 사람이 존재한다는 얘기죠. 그쵸? 그러면 B조건, 우리들 중 오직 한 사람이 P섬에서 왔다. 그쵸? P섬에서 그러면 온 게 B라고 해봅시다. 그럼 P섬에서 우리가 왔어요. 그쵸? 그래서 오직 한 사람이 왔기 때문에 얘는 맞는 거고요. 그쵸? 그러면 C라는 건 바로 뭐가 된다? Q섬에서 왔다. 그쵸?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만약 B라는 게 우리가 거짓이라고 해볼까요? P섬에서 왔다가 거짓에서 얘가 Q가 이렇게 돼버린다고 하면 오직 한 사람이 P섬에서 왔다라고 했는데 그럼 둘 이상이 와야 되잖아요. 그쵸? P섬에서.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죠. C가 만약 P에서 왔다고 해도 최소 둘 이상이 P섬에서 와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Q에서 왔다라고 B를 얘기할 수가 없는 거죠. 그쵸? 그래서 논리이기 때문에 약간 헷갈릴 수 있는데요. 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아무튼 A는 Q섬, B는 P섬, C는 Q섬 이렇게 돼서 정답은 몇 번이다? 아, 4번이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해설지도 첨부해 놓을 거니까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본 다음에 꼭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해되시죠?